안녕하세요. 명작부동산 심대표입니다. 오늘은 광명역 역세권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 임대매물입니다. 전용면적 이십 평 면적의 두 개 호실 중 첫 번째 호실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층고는 이 점 팔 미터입니다. 코너에 위치하고 이십구 층인데요. 광명역에서 동쪽을 바라보는 방향이라 관악산, 청계산 등이 보이는 뷰가 가장 좋은 호실입니다. 코너 통창으로 개방감 좋은 시원한 전망이 장점입니다. 바로 옆에 위치한 두 번째 호실입니다. 이제 막 준공된 건물이기 때문에 내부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. 제일순환고속도로, 제이경인고속도로, 서해안고속도로 등 주요 고속도로의 오 분 이내, 지하철 광명역에 도보 십 분 이내로 진입 가능한 좋은 입지입니다. 면적은 두 개 호실 합쳐서 공급면적 백팔십육 제곱미터로 전용면적 사십 평입니다. 감사합니다.